참오동나무는 중국 원산의 현삼과 낙엽교목으로 높이는 20m 정도이며 전국에 야생화되어 자랍니다. 잎은 15에서 30cm 정도로 대형이며 양면에 털이 있습니다. 끝은 뾰족하고 밑부분은 심장형이며 가장자리는 밋밋합니다. 꽃은 4에서 5월에 연한 홍자색 양성화가 원추상 꽃차례를 이루며 종형의 화관 아래쪽 열편 안쪽에는 진한 자주색 줄무늬가 있습니다. 잎 뒷면에 갈색 털이 있고 화관 아래쪽 열편 안쪽에 자주색 줄무늬가 없는 것을 오동나무라고 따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한국 특산종이라 여기는 오동나무를 참오동나무의 변종으로 보는 의견에 동의합니다. 열매는 길이 3에서 4cm의 삭과로 둥글며 10월에 성숙합니다. 옛날에는 아들을 낳으면 산에다 소나무나 잣나무를 심고 딸을 낳으면 집과 가까운 곳에 오동나무를 심었습니다. 오동나무가 자라면 혼수품인 장롱을 만들 수 있어 출가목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오동나무는 줄기 가운데에 구멍이 뚫려 있어 좋은 목재를 얻기 위해서는 특별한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 방법은 오동나무를 심고 세 번을 자르는 것인데 이렇게 하면 속이 꽉 찬 고급 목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줄기를 모동이라고 하고 두 번째 새로 돋은 줄기를 자동, 다시 잘라나온 세 번째 줄기를 손동이라 합니다. 옛글에 봉황은 대나무 열매가 아니면 먹지를 않고 오동나무가 아니면 앉지를 않고 예천이 아니면 마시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봉황이 머문다는 나무는 오동나무가 아니라 벽오동입니다. 중국에서는 오동나무를 포동이라 하고 벽오동을 오동이라 해서 오해가 있습니다. 옛날 상례나 제사 때 짚는 지팡이를 상장이라 하는데 부친상은 대나무 저장을, 모친상에는 오동나무 삭장을 만들었습니다.